오늘은 회사 후배 결혼식이 있는 날입니다. 아침부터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중입니다. 비가 오다 보니 지하철을 이용하면 더 좋았겠지만 위치가 애매해서 그냥 버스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배차 시간이 긴 버스인지는 전혀 예상치 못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안 와서 막연히 배차 시간이 길구나 라고 생각만 했는데 지금 찾아보니 평일 배차 30분에서 60분, 휴일 배차 40에서 80분이군요. 간신히 시간 맞춰 탑승했습니다. 차를 직접 끌고 가면 얼마 걸리지 않는 거리라서 기다리는 내내 지금이라도 차를 끌고 가야 하나 계속 생각했습니다. 다행히도 거의 딱 맞춰서 도착할 수 있을 때 탑승했습니다. 비가 와서 사람은 조금 불편하지만 자연은 좋을 것 같았습니다. 여기는 개발자분들이 많이 근무하고 계신 판교입니다. 참으로 반짝반짝하는 유리 건물이 많은 동네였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해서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조금 걸으니 유리궁전 사이에 독특한 건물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바로 예식이 있는 W스퀘어입니다. 결혼식 축하를 하고 코시국이라 식사는 하지 않고 돌아왔습니다. 일요일 아침 브런치를 먹기 위해 차를 끌고 이동했습니다. 바로 리츠 다이너라는 곳입니다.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었습니다. 미국 음식 레스토랑입니다. 인테리어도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미국식으로 잘 꾸며놓으신 것 같았습니다. 참고로 저는 미국 안 가봤습니다. 그래도 사진들이 전체적으로 미국풍이라 그런지 몰라도 미국 느낌이 물씬 풍겨지긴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장이 깔끔한 분위기였습니다. 여친은 아보카도 토스트 플래너를 주문하고 저는 스매시 치즈버거를 주문했습니다. 시원한 콜라까지. 캬, 아보카도가 신선하게 빵과 잘 어우러졌습니다. 치즈 스매시버거는 콜라가 당기는 기름진 맛있는 맛이었습니다. 아주 아주 깔끔하게 클리어! 아주 배불리 먹고 다음번에 또 오기를 기약하면서 다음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리츠 다이닝 안녕! 이제 배를 든든히 채웠으니 영화를 보러 판교 현대백화점으로 이동했습니다. 영화가 시작하기 전까지 시간이 조금 남았기 때문에 판교 현대백화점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구경했습니다. 마침 백화점에서 업사이클링 관련 전시가 있어서 우리가 버린 물건들이 이렇게 예술 작품으로 재탄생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전시를 관람하였습니다. 참으로 많은 영감을 준 전시였습니다. 다른 층에서는 이렇게 봄을 주제로 꾸며놓은 곳도 있었습니다. 백화점이 문화공간이 된다고 하던데 그 말이 참 실감났습니다. 남은 시간은 무료 커피 쿠폰이 있어 자리에 앉아 바깥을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겼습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고 나니 드디어 입장 시간. 불이 나게 여친을 따라 아이맥스관으로 입장했습니다. 영화는 문폴입니다. 비상으로 설명을 하는 걸 보니 딱 맞춰 잘 온 것 같습니다. 영화를 마치고 나니 마침 장을 볼 것이 있어서 식품관에 잠깐 들렸습니다. 백화점 식품관에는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종류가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단지 비싸기야만 할 거야 라는 제 편견을 깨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저희는 청포도와 몇 가지 장 본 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선 맛있는 비빔국수와 반찬으로 새우튀김을 먹었습니다. 아주 환상적인 조합이었습니다. 모두가 그렇듯 월요일은 쉽지 않은 요일입니다. 그래도 카로트 라페를 빵 위에 생크림과 함께 얹어 먹으니 살 것 같았습니다. 거기에 카페인 충전까지 든든히. 직장인에게는 커피란 떼어놓을 수 없는 존재인가 봅니다. 실제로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마시는 게 느낌상 피로가 더 가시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저녁은 아보카도 명란덮밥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팽이버섯에 불닭 볶음 소스를 부어서 만든 반찬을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맵긴 했지만 맛있긴 했습니다. 아침으로는 흑임자 인절미를 먹었습니다. 보기에는 아주 탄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아주 아주 맛있는 떡이었습니다. 떡을 좋아하지만 직접 사 먹지 않는 편이라 자주 먹지는 않습니다. 오늘도 고단한 회사 생활을 마치고 퇴근했습니다. 야근을 하든 안 하든 집에 왔을 때 피곤한 건 매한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녁으로는 매콤한 쭈꾸미 볶음과 파전을 함께 먹었습니다. 늠름한 쭈꾸미 쌈의 모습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